우리 선수님들 안녕하세요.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울산에서 왔습니다.
울산에서 울산에서 여기까지 언제 오셨어요?
화요일에 와서
화요일에
어, 화요일에?
네.
오 일째
아, 그렇구나. 우리 부여도 우리 훌륭한 이정윤 선수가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?
네. 네, 알아요.
어떻게 알아요?
일 등 선수니까.
아, 그래요?
네.
아, 같이 훈련도 하시고?
네.
네. 울산, 울산 홍보 좀 해보세요.
울산이요.
어, 여름에 놀러 가게.
어, 울산에 일단은 오시면은 일단은 바닷가가 굉장히 멋지고요.
어, 어. 멋지고.
네.
아, 아, 그래요?
맛있는 해물이 많아요.
울산 꼭 놀러 한번 갈게요.
네.
부여에 와서 식사를 해보시니까 맛은 어떠세요?
부여 식당 진짜 괜찮아요.
진짜 괜찮아요?
맛있어요.
어, 그럼 월요일 날 떠나나요?
네, 월요일.
아, 그래요. 그럼 대회 하셨어요, 지금?
지금 어제 대회
어제 하나 뛰었는데
네.
아직 두 개 남았어요.
두 개 나왔어요.
어, 성적은?
아직 안 나왔어요.
안 나왔어요.
아직 안 나왔어요? 아, 일 등 하세요.
네,
<laughs> 울산팀 화이팅!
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울산 어디 팀? 울산 어, 스포츠.
울산 스포츠과학고 고등학교라고.
스포츠 고등학교라고? 아, 그래요. 여러분의 앞날을 응원합니다. 네.